선생님, 큰 복 받으셨습니다. 선생님과 저의 만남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생님에게 복 주시기 위해 특별한 은총으로 만나게 하셨습니다. 우리 선생님, 지금까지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불안 속에 살아오셨는데 이제 그 문제 해결됩니다. 이 시간 좋은 자세로 이 말씀 받아들이시면 영생의 삶을 사는 은혜의 사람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듣는 우리 선생님에게 복음이 실체가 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복음의 강체를 가로막는 악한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구원, 복음이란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이, 그러면 이 구원의 복음을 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시며 선생님의 모든 사정과 형편을 아시고 선생님의 불가능을 해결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시고 온 천하와 온 우주와 천하에 충만하시며 선생님이 언제 어디서든지 만나주시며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늘의 하늘과 땅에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 변덕 부리지 않으시고 변함없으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며 창조주이시며 영원하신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언약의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에게 특별한 은혜인 자유의지를 주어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즉 예수님 닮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영적인 존재로 이 세상의 왕으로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엄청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 마귀의 말을 들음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타락하여 죄인이 되었습니다. 부모의 품을 떠난 고아가 고통 속에 살듯이 하나님과 언약을 깨버리고 그의 품을 떠난 인간은 죄의 종이 되어 마귀의 종이 되어 저주받아 가난하고 병들고 상처받아 고통 속에 살다가 죽으면 다 심판받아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행하시는 언약의 하나님께서 죄인 되었던 선생님을 사랑하셨습니다. 아무리 악한 불효 자식이라도 어머니는 그를 사랑하듯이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선생님을 사랑하사 선생님에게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깨어진 언약을 다시 회복하고 거듭나게 하시어 천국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언약을 깨버리고 사는 인간의 고통을 아시고 불쌍히 여기사 절대로 깨어지지 않는 새 언약을 주시기 위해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해주시기 위해 영생을 얻어 천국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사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선생님 사이에는 죄의 담이 가로막혀 있어서 선생님이 하나님께 선행과 철학과 다른 종교로 나아가고자 할지라도 선생님의 그 죄가 장벽이 되어 나아갈 수 없었는데 없었고 하나님이 사랑과 긍휼과 은혜로 선생님께 다가오고자 하실지라도 그 죄가 장벽이 되어 다가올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사 화목제물 되어 주심으로 그 죄의 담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선생님이 언약, 새 언약을 맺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셔서 이 사실을, 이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어 주시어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고 영생을 얻어 천국을 누리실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을 수 있는가? 먼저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 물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물세례는 하나님과 나와 맺는 새 언약식이며 예수님과 연합하여 하나 되는 영적인 결혼식입니다. 지금까지 선생님이 주인되어 산 죄, 그리고 선생님 마음대로 살았던 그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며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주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서약하고 물세례를 받으면 약속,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을 마음에 보내주시게 되므로, 즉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되고 새 언약이 체결되는 것입니다. 물세례는 내가 언약서에 찍는 도장이지만 성령 세례는 하나님이 언약서에 찍어주시는 도장입니다. 성령 세례로 하나님과 선생님이 새 언약을 맺게 되므로 새 사람으로 거듭 태어나 영생을 얻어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선생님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살게 되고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게 되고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아 살게 되고 말에나 이르나 예수 이름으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행복이고 기쁨이 넘치는 삶입니다. 이렇게 살았더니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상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상은 첫째, 하늘나라의 기업을 물려주시고, 둘째, 잘했다 착한 종이라 칭찬하시며, 셋째, 황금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이 복음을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천국을 누리시며 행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